한미 팩트시트도 미국의 경제 수탈 그리고 안보 위협 내용으로 가득합니다. 그리고 이재명 정부는 이를 용인해 주었습니다. 네, 첫 번째, 3,500억 달러라는 엄청난 대미 투자액을 약속하고 왔다는 것입니다. 한화로 515조 원입니다. 미국의 한 경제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미국이 관세를 10% 인상하면 한국의 대미 수출 감소분은 55억 달러다. 즉 3,500달러로 55억 달러를 막겠다는 이 말 너무나도 어불성설입니다. 네, 두 번째는 돈은 전부 한국이 내지만 투자처는 미국 상무부 장관이, 그리고 최종 결정은 미국 대통령이 합니다. 투자금을 회수하기 전에는 수익의 50%를, 회수 후에는 90%를 가져가겠다고 합니다. 네, 세 번째, 한국 외환시장에서 달러 부족 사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이 팩트시트 발표 이후에 최근 환율이 폭등하고 있는데요. 이 달러 부족에 대한 우려, 그리고 이런 엄청난 대미 투자를 했을 때에 한국 경제가 지속 가능한지에 대한 우려의 그런 반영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작년에 반도체, 자동차, 조선 등 10대 제조업의 국내 투자액이 850억 달러였다고 합니다. 이것의 4배가 넘는 돈을 미국에 투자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. 국내 제조업이 타격을 받고 일자리가 부족해지는 고통을 온 국민이 감내해야 할지도 모릅니다. 안보적인 부분에서도 주한미군 사령관 이렇게 말했습니다. 한국은 중국과 일본 사이에 떠있는 항공모함과 같다. 그리고 이재명 정부가 성과처럼 말하는 핵잠수함 도입에 대해서도 미국은 이 핵잠이 중국 억제에 활용될 것이라고 공공연히 말하고 있습니다. 팩트시트에도 이와 같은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. 한국의 국방비를 GDP의 3.5% 수준까지 인상을, 미국의 군사장비 250억 달러치를 구매한다. 주한미군에 330억 달러를 지원한다. 이미 1조 원 넘게 방위비 분담금을 미국에 지불하고 있는데 이것도 모자라서 더 많은 금액을 주한미군에 지원하겠다는 것입니다. 이 같은 내용은 현재 몰락하고 있는 미국의 모습과 함께 갑니다. 이 미국의 패권이 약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담을 더 많은 나라들에게 전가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너무나도 우려스러운 것은 이 한국 정부가, 이재명 정부가 이런 미국의 요구를 다 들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. 패권이 몰락하는 미국과 함께 몰락할 이유는 없습니다. 자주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